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신랑이 장가간다라고 하는데 반대가 될 것 같습니다. 자, 신랑과 신부님 참 서로에게 뭐가 부족하고 뭐가 뭘 어떻게 채워주면 좋을까라는 것을 미리 알고 있는 두 사람의 이야기였습니다. 경청해주신 여러분들께 감사드리면서요. 이제 서약서의 증표라고 하는 예물 전달식이 있겠습니다. 신랑과 신부님 마주보고 계시는 가운데 첫 번째 예물은 신랑님이 신부의 손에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반지 받아주시고요. 신랑님 달콤한 고백과 함께 신부에게 예물을 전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이번에는 신랑님이 직접 먼저 프로포즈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박수를 함께 해주시기 바랍니다. 네. 연애의 시작은 당신에 있지만 결혼의 시작은 제가 하겠습니다. 멋진 신랑의 모습 여러분 함께 보셨고요. 이어서 신랑의 답을 전하겠습니다. 자, 신부님 예물 받아주시고요. 달콤하고 로맨틱한 남자 내 사랑을 위해서 예물 전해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 한 쌍의 반지가 전해지고 있는 가운데 박수로 한번 더 축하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자, 작가님 보시고 반지장 저기 있어요. 작가님 저 뒤에 계셔요. <laughs> 박수 한번 해주세요. 네, 축하합니다. 퍽퍽. 좀 시키는 건 자, 신랑과 신부님 하객분들 보시고요. 자, 이제 두 사람이 서약을 했고 예물 전달까지 함께 나눠 전했기 때문에 이어서 진행하는 식순 너무나 중요하죠. 완전한 부부의 탄생을 여러분들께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성혼 선언문은 앞에는 사회자가 대리 낭독하겠습니다. 하객 여러분은 마지막 선언합니다라는 내용에서 부부의 탄생을 뜨거운 박수로 축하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성혼 선언문. 존경하는 양가 친척과 친지 여러분, 바쁘신 와중에도 이 자리를 빛내주셔서 감사합니다. 신랑 안세용 군과 신부 유혜민.